여기서 완료하라는 게 아닌가 본데? 자, 잠깐. 이거 다 모았다. 용맹석. 여기 위치가, 위치가 어디야?
궁금한 게 있습니까?
계속 진행하세요.
여기가 강화하는 데인가 보다 라고 하지 않았나? 여기?
무슨 일로 오셨나요?
어, 여기 맞네?
제가 돕겠습니다.
이거 강화하란 얘기잖아. 오, 뭐를 강화해야 되나? 두 개밖에 안 나오네? 삼, 일, 민첩. 높은, 오백팔십사. 이게 더 높은데? 이, 그럼 이거 강화할까? 안 되는데 강화가? 용맹석으로 강화하기? 그 이거? 이것도 안 되는데? 용맹석으로 장비를 강화하라며.
청명한 하늘 아래 순풍이 밀어주길.
힘은 단결에서 나옵니다.
근데 부족하다고 그러고, 그러면 용맹석을 백 개라고 하던가 여기 오십 개라고 해놓고. 낚였어, 낚였어. 퀘스트가 뭐 이래? 그럼 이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얘도 못하고, 이거는 되고. 이거는 던전이야. 던전퀘야, 던전. 무슨 던전 퀘인지 모르겠는데 던전이고 지금 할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어. 울리는 심연? 아, 여기 가라고?
이런 거는 와이번 타고 가면 되지. 와이번이 어딨지? 여기 있다! 어, 근처에 있네? 여기가 와이번? 저기? 너네 와이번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작업 주기를 중단합니다.
아, 여기 가라고?
작업
좋아. 그러면 저기 가서 무기 주, 아, 무기가 아니라 이 허리띠 주는 거. 그거 하면 되겠네. 장비 강화 재료와 골드가 들어있습니다. 내가 날아갈 때보다 좀 더 편하긴 한데. 어, 공명이다. 어, 이런 걸 못 먹, 아, 이런 걸 못 먹으니까 좀 안 좋긴 하네. 공명도 보일 때 먹으면 좋은, 맞다. 공명으로 템 사고 그랬었잖아.
필요한 거 있어?
여긴가?
나한테 있어.
이런 거 사면 되지 않아? 이거 구리네, 구려. 꼬지라.
이건 쓰레기 아니야.
꼬지리한테 완료하는 거였구만.
보물이야. 어디서 구했는지 묻지 마.
어, 영에 올랐네? 어떤 거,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필요한 거 있어? 나한테 있어.
수상하게 고약해 보이는 양초를 뒀습니다. 오십 회 사용 가능. 한번 해보자. 여기 놔보자. 치, 이게 뭐야? 할로윈이야? <laughs> 분위기 뭐 거의 할로윈 아니면 홀리카 홀리카인데? 반신욕 하시나봐요. 반신욕 좀 해야겠다.
이게, 마, 근데 만렙이니까 형상.
말씀하시지요.
어,
작업을 재개합니다.
경비가 안 알려줬어. 형상 변환하는 곳.
편의 제공 중.
아, 이분 아닌가 봐.
원하시는 바를 말씀하세요.
이분도 아닌데?
또 방해인가?
안 된다는데?
기계를 찬양하라.
음. 애도자? 아, 여기 시신들 있구나, 요 안에. 한 번에 다 태우나 보네. 여기서 무, 무릎, 애도, 애도합니다.